안녕하세요, 라몽이에요. 저는 지금 도쿄에 와 있는데 사실 10분 뒤면은 바로 나가봐야 돼요. 근데 제가 이번에 면세점에서 한 원가로 치면 40만원 정도를 20만원에 샀어요. 근데 나가기 전에 이거를 가지고 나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럼 한 개씩 바로바로 뜯어볼게요. 이거는 신라 아이파크에서 구매를 했고, 저는 원래 롯데를 사람들이 많이 쓰는데 롯데보다 신라랑 신세계가 좀 더 포인트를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그렇게 엄청 많이 구매하진 않아서 그런 적립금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았어요. 모았던 적립금도 다 못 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얼마나 구매를 하실지 생각을 하시면 신세계나 신라나 롯데나 상관없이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아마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지갑일 거예요. 크기가 딱 지갑인데 원래 가격이 24만원 정도거든요. 근데 이게 할인을 엄청 하는 거예요. 그래서 11만원 정도? 근데 저는 포인트까지 써서 거의 한 10만원 정도 가격에 구입을 한 것 같고요. 이렇게 <laughs> 비비안 웨스트우드 로고가 있는 지갑이에요. 제가 원래 쓰고 있는 지갑이 메트로시티 지갑인데 이거는 고1 때 아빠가 선물로 사주신 거예요. 지금 한 8년 정도 써서 새로운 지갑을 하나 가지고 싶어서 이것은 제가 번 돈으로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생각보다 조금 더 크기가 크네요. 이렇게 보시면 검은색에 이 로고가 하나 딱 박혀있고 안에 내부에는 뭐가 잔뜩 들어있긴 하지만 이렇게 수납 공간도 되게 많아요. 한 번 더 열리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한 번만 열리는 구조고 이런 식으로 광은 안 나요. 무광이고 네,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안에 있는 것들을 좀 빼서 여기다가 돈을 넣어서 가지고 나갈 거예요. 새로 산 지갑 개시. 사실 지금 배가 엄청 고파요, 진짜. 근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도 다 이렇게 비비안 웨스트우드 로고랑 이런 게 있어요. 어쨌든 네, 제가 처음으로 구입한 지갑인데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장지갑을 하나 가지고 싶었거든요. 그 다음에 또 너무너무 궁금한 게 이거. 이거는 반지예요. 제가 커플링을 여기에 끼고 있고 이런 원래 실버 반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전부터 반지에 조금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판도라 반지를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보증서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수리가 된다고 하니까 이 보증서. 근데 지금 제 얼굴에 좀 그림자가 많이 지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보증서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저는 48호를 구입을 했어요. 손가락이 좀 작은 편이라서 이렇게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로즈골드빛에 하트 모양이 있는 반지인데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사이즈는 딱 맞게 잘 구입을 한 것 같아요. 헉, 너무 예쁜데? 여기 로즈골드 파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끼려고 산 거라서 네, 저는 엄청 마음에 들어요. 일단 이렇게 하나 끼고 그것도 다 잃어버리지 않게 잘 가져갈 거예요. 5분이 남았어. 사실 제가 구매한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제 한 개가 남았어요. 제가 원래 이런 걸 뜯을 때 그렇게 유의해서 뜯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이게 10만원 정도 가격인데 저는 이거를 한 56,000원인가 정도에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빈치스 벤치 가방이에요. 좀 너무 금액이 나가는 거는 솔직히 구매하기가 좀 부담이 돼서 적당한 걸 찾아보고 있었는데 딱 요런 미니백 같은 게 필요했는데 딱 가격이 엄청 저렴하게 풀려서 너무 괜찮지 않아요? 크기는 살짝 큰 정도 크기인데 가죽이 되게 매끄럽고 이게 아마 합성 가죽으로 된 거예요. 외부는 합성 가죽, 내부는 폴리에스터. 원래 12만 9천 원짜리인데 저는 이거 5만 얼마, 대박인데? 어쨌든 좀 내부부터 보여드리면 사이즈는 한 요 정도 사이즈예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크긴 한데 저는 오히려 좀 더 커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는 이렇게 한 번 더 잠금 장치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비닐이 들어있어요. 내부 수납 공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냥 딱 들고 다니기 좋을 만한 사이즈인 것 같고, 하나 더 이렇게 속에 넣을 수 있는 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떼기 너무 아까운 거 알죠? 하지만 전 바로 개시를 할 거기 때문에 떼겠습니다. 어쨌든 너무 이번에 생각보다 인터넷 쇼핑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저는 한 매일매일 들어가서 적립금을 모으고 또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고 이래가지고 적립금을 잘 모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갑이랑 다 구입을 했고, 난장판이긴 하지만 개시를 바로 하고 싶지만 지금 시간이 58분, 2분밖에 안 남아서 저는 어쨌든 이렇게 영상을 급히 마무리를 하고, 혹시 해외를 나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면세를 사용하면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인터넷 면세점을 사용해서 구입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처럼 득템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원래 이렇게 무채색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서 성공적인 쇼핑이었어요. 저는 또 일본 브이로그도 잔뜩잔뜩 찍을 거고 좀 먹방 위주 브이로그도 찍을 거라서 앞으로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잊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